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왜냐하면 모든 인간이 일생 중 한 번은 죽음의 문턱 앞에 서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건 적게 가지고 있건, 능력이 많건 적건, 어, 나이가 많건 적건, 인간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죽음을 경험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마치 내일이 저절로 올 것처럼, 어, 우리가 영원히 이 땅에서 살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 때가 많은데, 언제나 우리가 반드시 이 삶이 끝이 있고 그 죽음 이후에 어떤 삶이 펼쳐질 것인가를 생각하며 그 소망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주님은 이 중요하고 고상한 질문을 던지는 율법교사의 마음의 동기를 꿰뚫어 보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율법교사가 예수를 시험하려고 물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험하다라는 말은 덫을 설치하다라는 뜻과 같은 뜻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이 단어는 딱 두 장면에서 사용이 되는데, 한 장면은 오늘 본문이고 나머지 또 한 장면은 누가복음 사 장인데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 당하시는 장면, 요 두 장면에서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냐고 질문을 한 거죠. 평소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땠습니까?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통해 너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가르침을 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말씀하시거나 율법과 상관없는 말씀을 하시면 거침없이 예수님 앞에 지금 어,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던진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예상 밖의 대답을 하세요. 이십육 절 보시면 율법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리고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의외의 대답이, 대답이 나와서 당황스러울 법도 했지만 뭐 워낙 율법이 전문 분야였기 때문에 이 율법 교사는 거침없이 대답하죠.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 좀 전에 예수님의 첫 번째 대답이 율법교사의 예상을 벗어나는 것이라면 예수님의 두 번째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벗어나는 대답이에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 내 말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고 계신 거죠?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율법을 완벽하게 순종하면 그 율법의 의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율법을 완전히 순종한다는 것이 단순히 그 율법의 조항들을 지키는 것에 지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중에 살인을 저질러 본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누군가를 미워해 본 적 있는 사람은, 아, 미워해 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런데 주님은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과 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연결되어 있고, 누군가를 미워한 것이 곧 누군가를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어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조항들과 규율들, 그 이면에 담긴 정신과 의미들을 우리가 진짜 안다면 우리 스스로 결코 율법을 성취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면 영생을 얻게 된다. 그러나 율법이 요구하는 의는 다른 방식으로 충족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은 가르치기 원하시는 것이죠. 인간 스스로 구원을 얻을 만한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틀린 질문이에요. 바른 질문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습니까? 만약 이렇게 물었다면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셨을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자비로만 가능하다. 인간이 의롭게 되는 유일한 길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소망 없는 영적으로 파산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할 때, 그것을 믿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의 의로 여겨주시는 거죠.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은 사실은 어떤 말씀이죠? 구원을 위한 의를 스스로 쟁취할 수가 없음을 깨달으라는 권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율법교사는 그것을 거절하죠. 이십구 절 보십시오. 그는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한 번 더 묻습니다. 그럼 누가 내 이웃입니까? 자, 이 질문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이에요. 자신이 스스로 의로운 존재가 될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는 대신에 그는 이웃의 범위를 축소하여 계명을 온전히 지켰다고 주장하는 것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이방인이라든지 혹은 어, 가난한 자들이라든지 질병에 걸린 자들인지라든지 장애가 있는 자들은 자신들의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들이라고 여겼고 어, 나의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율법교사의 생각에 이웃은 지금까지 충분히 사랑해왔던 사람들인 거죠. 내가 충분히 잘 교제하고 사랑하고 나의 것을 나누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율법교사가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 누가 내 이웃입니까? 저는 제 이웃을 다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웃 사랑의 수준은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서 성취할 수 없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한 사람을 마음에 품고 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고 사랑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가 한 입을 덮고 사는 부부끼리도 점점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가 이렇게 달랐구나를 알아가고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더 어렵습니까? 부부끼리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아닌 척하고 계신데, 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 그러나 우리가 사실은 알죠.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 나랑 잘 맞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는 건 어렵지 않지만 조금만 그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은 우리가 정말 사랑하기가 어렵다는 걸 우리는 매일매일 직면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주님 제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제가 사랑할 수 없는 실력도 없고 제 안에 사랑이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이 부분에서 절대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대신에 이 하나님의 의를 축소해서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그 안에서 내가 비교적 괜찮은 사람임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나의 의를 구하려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오늘 이 율법교사의 마음이고 우리가 의를 추구하는 방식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율법교사에게 예수님이 콕 집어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주신 거예요. 사마리아인의 비유, 어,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 뭐 너무 자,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그런데 이 비유가 어떤 맥락에서 온 거냐면 지금 자신의 이웃의 범위를 축소해서 제가 이웃을 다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주장하고 있는 율법교사의 말을 반박하시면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신 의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한 이 맥락 속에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예수님이 하신 거란 말이죠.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강도를 만나서 가진 걸 다 빼앗기고 심하게 얻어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그 광경을 보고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것을 보고도 피하여 도망가 버립니다. 이어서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 중에 그 사람을 발견하죠. 그리고 지극정성으로 간호해주고 어, 그를 위해서 막대한 돈을 지불하고 그를 주막에 맡기고 돌아오는 길에 추가 비용이 든다면 얼마든 지불할 테니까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 부탁 부탁을 하고 떠나는 장면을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아까 이 율법교사는 뭐라고 질문했습니까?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질문을 지금 바꾸고 계신 거예요. 누가 그의 이웃이냐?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 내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사랑의 계명의 의미가 아니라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랑이 안 되는 그 사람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주신 이 율법 말씀의 의미인 거죠. 내 이웃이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가 이 사랑에 대한 정확한 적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 교사가 뭐라고 대답해요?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질문에 누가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그랬을 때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답, 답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 율법학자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들은 상종조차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을 입 밖으로 내는 것도 꺼려했습니다. 그 지금 뭐가 드러난 거죠? 이 율법 교사가 그동안 이웃사랑이라고 하면서 실천했던 것이 지극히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실력이 닿는 만큼 사랑스러운 사람만을 사랑하면서 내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없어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누군가를 품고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마치 우리는 내 실력과 내 결단과 내 의지로 누군가를 품어주고 사랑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애쓰고 힘쓰다가 지쳐 쓰러지고 나가 떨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진짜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계명에 우리가 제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가장 먼저 고백해야 되는 건 뭡니까? 주님, 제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제가 사랑의 생산자가 될 수 없고 주님 내게 주신 그 사랑을 부어 나를 채워 흘려보낼 수만 있습니다. 이 고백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네가 지금 얼마나 이웃의 범위를 축소해서 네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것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마지막 삼십칠 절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고 여기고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부르시고 빚으시고 완성하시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다 죽어가는 사람을 버리고 그냥 가버린 제사장과 레위인을 우리가 정죄하기가 쉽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지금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예루살렘부터 여리고까지는 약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는데 이, 이 도중에 가는 길이 가파른 산악지형으로 돼 있고 막 바위와 동굴들이 막 많아가지고 강도들이 지나가는 사람들 습격하고 바위나 굴 속에 숨기가 딱 좋은 곳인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의 이름을 사람들은 피의 길이라고 불렀습니다. 피의 길. 워낙 강도 만나서 사람이 죽거나 다치고 피를 흘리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이 길을 피의 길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지금 강도 만나 쓰러져 있는 저 사람을 다가가서 도와준다는 건 상당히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죠. 일단 안정감을 포기해야 됩니다. 삼십사 절 보십시오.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에게 가까이 갔어요. 강도 만나 지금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얼른 달려가서 다른 사람을 불러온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보자마자 그에게 가까이 갑니다. 아직 어딘가에 남아있을지 모르는 강도의 위험 한복판으로 그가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그의 안정감을 포기해야만 가능한 일이죠. 또 그의 소유를 포기해야 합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고 주막에 그 사람을 맡겨요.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을 치료하고 머무는데 추가 비용이 든다면 내가 여행을 다녀온 다음에 추가로 지불하겠다고 약속까지 합니다. 기름과 포도주는 여행자들의 필수품이었어요. 자기에게도 꼭 필요한 것들을 내어주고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이 사람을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 사람을 밤새 돌봐주느라 이튿날까지 일정이 없었던 시간을 보내면서 그의 계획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의 계획과 그의 커리어와 그의 평판을 포기해야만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 어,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좀 답답하게 만드십니까? 내 안정감을 포기해야 되고, 내 소유를 포기해야 되고, 내 계획과 내 커리어와 내 평판을 포기해야 돼요. 사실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놔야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뭐 이렇게 전화나 카톡이 있는 것도 아니죠. 만약 이 사람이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고 중요한 상거래를 앞둔 그런 상인이었다면 자기가 해야 될 거래를 다 망쳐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는 이렇게 읽을 때 마음이 제일 답답했던 게 이제 그 밤새도록 이튿날까지 이 사람을 돌봐주느라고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 제가 <laughs> 세워놨던 계획이 어 이렇게 얼그러질 때 그게 막 되게 막 마음이 답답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내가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는 무언가를 내려놓지 않으면 이거 불가능하단 말이죠. 그 언제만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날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며 그것을 믿을 때만 가능하죠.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게 어떤 뜻이죠? 하나님만이 내 길을 아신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세운 계획들이 막 얼그러지고 그래서 예기치 못했던 상황이 벌어질 때마다 제 안에 선포하는 복음이 바로 이거예요. 주님은 전지하십니다. 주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나한테는 갑작스럽지만 주님께는 갑작스러운 일이 없고, 주님의 이 놀라운 계획 안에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고, 주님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고백이 제 안에 다시 살아날 때 계획이 틀어져도 다시 담대하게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게 어떤 뜻이죠? 그분이 나에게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인자와 사랑이 넘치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생각지도 못한 삶의 변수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가 진짜 믿게 되는 건 뭡니까? 그 현실을 살아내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입니까? 너무 무겁고 힘든 그 현실 자체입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분을 믿는 방식으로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안전합니다. 이걸 믿을 때에만 나의 것을 내려놓고 흘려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어떤 그 어떤 인격적인 어떤 수양, 내 막 노력, 내 열심으로 이뤄내야 되는 무언가가 아니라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고 그분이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를 다시 한번 믿을 때, 그럴 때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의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내가 그분 안에 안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선포하며 그것을 믿을 때 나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안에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회개는 내 행동을 후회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말 그대로 후회입니다. 아, 다음부터 이러지 말아야지. 그냥 후회예요, 후회. 회개는 내가 믿고 있던 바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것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걸 내려놓는다면 내 인생이 끝장날 것 같고, 이것을 포기한다면 내가 너무나도 큰 손해를 볼 것 같은 그런 마음 속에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전지전능한 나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 앞에 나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진짜 회개인 것이죠. 그러니까 회개는 나의 행함을 회개하기보다는 나의 믿음을, 나의 불신앙을 돌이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죠. 이게 어떤 뜻이죠? 그분만이 나의 존재 가치와 삶의 의미를 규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종과 주인이 있어요. 종, 주인이 종에게 말합니다. 오늘 이런 이런 일을 해야 된다. 근데 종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좀 바쁜데요.
혹은 아, 그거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주인이 그 종의 하루의 의미를 결정하죠. 주인이 그 종의 삶의 가치를 결정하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뒤흔들 때, 누군가가 나에게 한 어떤 행동과 태도가 내 마음을 덜컥 주저앉게 할 때, 우리가 진짜 믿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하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그분만이 나의 삶의 존재 가치와 삶의 의미를 규정할 수 있다는 뜻이고, 그렇다면 나는 저 사람이 보는 나, 혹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진짜 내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는 내가 진짜 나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할 때 우리는 이웃을 가장 잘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어떻게 순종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요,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겸손히 고백하는 거죠. 내 힘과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이룰 수 없음을 고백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믿을 때 나의 것을 내려놓고 내어주며 주님 맡기신 사명을 담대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시 한번 그분을 믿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정말 회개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제자인 것을 세상이 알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의 이웃을 사랑하고 너의 것을 나누라. 이 명령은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실력으로 감당하기에는 부담스럽고 불가능한 미션처럼 보여요. 그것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사랑이 없습니다. 이 한 사람 품을 수 있는 실력도 능력도 제 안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안에 오셔서 그런 나를 사랑하시고 그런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기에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시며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의지하여 내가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를 붙잡으소서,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통해 영광 받으소서. 그럴 때 사랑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우리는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